이게 진짜일 리
안녕하세요. 요즘 부동산 중개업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정책들만 쏟아집니다. 일개 개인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. 힘들어도 버텨야죠 뭐. 늘 그랬듯이. 그래 안 그래? 오늘 소개할 매물은 예전에 제가 이 상가주택 15억에 올렸던 매물인데 파격적으로 금액 팍 낮춰가지고 10억 7천에 초초초 급매로 나온 상가주택입니다. 어떤 매물인지 빠르게 가서 보겠습니다. 보시죠. 소재지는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교통입지는 바로 근처에 면목 경전철이 들어옵니다. 언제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대지 면적은 약 66.25평입니다. 대지 면적도 엄청 넓습니다. 용도 지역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바로 옆에 또 공기업이 지금 땅 고르기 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면 아주 괜찮아지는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 주차장이 공구상 2대 가능하고요. 방향은 서향입니다. 지금 현재는 세입자들을 다 내보낸 상태입니다. 4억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. 그럼 여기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은 파격적입니다. 10억 7천입니다. 10억 7천. 여기 층별 임대 현황을 보면 지층이 근생이고 1층도 근생입니다. 2층은 방 3개 화장실 하나이고 3층은 방 2개 화장실 하나입니다. 여기는 내가 직접 위에 살면서 1층하고 지층을 내 사용 용도로 쓰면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싸게 나왔지, 내가 쓸 수 있지, 내가 살 수 있지. 정말 용도에 4억을 구하시는 분들 용도에 딱 맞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. 그런 초초초 급매로 나온 상가주택 내가 찍은 동영상 바로 가서 보겠습니다. 보시죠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.
어떻게 동영상 잘 보셨어요? 주변이 아파트 밀집 지역이라 이 주거 환경도 아주 좋습니다. 나중에 면목 경전철 들어오고 공기업 들어오고 하면 주변 인프라 아주 좋아지는 그런 상가주택입니다. 이 상가주택을 내가 직접 쓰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빠르게 빠르게 저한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매물은 속도전입니다. 속도전. 빠르게 저한테 연락을.
대박 내세요. 돈 많이 버세요. 자격증 팔지 말고 부자 되세요.